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이충훈티비의 친절아빠 이충훈입니다. 아, 처음 내 집 마련하신 분들에게 이 채널은 내 집 마련할 때 도움드리고자 제가 운영하고 있는 채널, 채널입니다. 오늘의 주제는요, 광진구 신축빌라 시세에 대해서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면서 몇 가지 말씀해 드리도록 할게요. 아, 올해 칠월 십오일 기준으로요, 음, 저희가 열 명의 직원이 이십 일간 조사를 했고요. 삼 일간 분석해서 나온 자료로 말씀해 드리는 건데요. 일부가 누락될 수 있다는 점은 감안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현장에서 준 분양 면적표가 실제 나온 실제 평수보다 한두 평이 더 높을 수도 있다는 점도 감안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광진구 신축빌라의 분양 현장 수하고요, 실평수 평당가에 대해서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실평수 평당가의 개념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요. 실평수란 등기부등본상에 여러분 집이 있으면 등기부등본상에 기재된 면적을 전용면적이라고 하는데요. 거기다가 확장한 면적을 더한 걸 실평수라고 합니다. 그럼 분양 평당가를 어떻게 구했냐면요. 분양 가격이 이억이다라고 보시면 실평수가 만약에 스무 평입니다 그러면 실평수 스무 평을 나누면 평당가가 천만 원이 됩니다. 라고 저희가 구했습니다. 그럼 광진구 신축빌라 시세 알아보기 전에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그럼 광진구 신축빌라 매물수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조사한 칠월 십오일 기준으로요. 광진구 신축빌라 현장수는 열일곱 개였습니다. 그리고 조사 과정상 일부가 좀 누락이 되더라도 스물다섯 개 안팎이라 보시면 됩니다. 그 중에 중곡동이 여덟 개로 가장 많았고요. 구의동이 네 개로 순서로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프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중곡동이 여덟 개로 되어 있었고요. 그리고 자양동과 구의동이 네 개, 그리고 능, 능동이 하나, 이런 순서로 형성되어 있었습니다. 어, 그럼 이번엔 실평수 평당가를 말씀드릴 건데요. 실평수 평당가는 저희가 A, B, C로 구했습니다. A는 전용면적 열두 평 미만, B는 전용면적 열둘에서 열여덟 평 사이, C는 열여덟 평 이상으로 구했는데요. 실평수 평당가 금액은 천육백육십팔만 원에서 천팔백오십칠만 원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평수의 크기에 따라서 갭이 이백만 원 정도 차이가 나면 이 갭 차이가 좀 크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프로 한번 보면 되는데요. 이쪽 지역 같은 경우에 정상적이었으면 A가 가장 높고요. B가 그 중간이고 C가 가장 낮아야 되는데, 이렇게 전용 면적이 작은 부분이 천육백육십팔만 원이고 B가 천칠백삼십칠만 원, C가 천오백오십칠만 원으로 형성되어 있었는데요. 이렇게 왜곡되는 현상들을 보면 분양 물량 수에서, 분양 물량 수에서 왜곡되는 현상이 나왔던 겁니다. 그래서 해당하는 그 예를 들어 면적이 천, C가 가장 큰데 이런 현장이 많지는 않고 게다가 인테리어가 뛰어나서 금액이 확 높아지는 경우, 그런, 그런 경우 때문에 어, 시세가 약간 좀 왜곡될 수 있다는 점은 감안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광진구 시세에 대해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장 수는요, 열일곱 개고요. 중곡동이 여덟 개로 가장 많았습니다. 실평수 평단가는 천육백육십팔만 원에서 천팔백오십칠만 원이었고요. 전용면적, 아니, 실평수 열여섯 평으로 여러분들이 이쪽에서 집을 구하신다고 보면 이억 구천칠백만 원이 기준되는 평균적인 가격이었는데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위치나 지역에 대한 편차가 좀 크기 때문에 이 갭이 한 이백만 원 정도 난다고 보면 전용 실평수 열여섯 평 기준으로 갭이 삼천만 원이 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금액은 삼억 삼천에서 이억 한 육천대 고 갭으로 실평수 열여섯 평으로 갭이 날 수 있다라는 점은 감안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댓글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지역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 제가 영상으로 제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 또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다음 추천 영상은?